안녕하세요, 치치입니다. 요즘 장미 구매 많이 하시죠? 지난주에는 로사 오리엔티스 장미 판매로 경쟁이 대단했는데요. 저 역시 아침부터 열심히 달려 치열한 경쟁 속에 장미들을 구매했습니다. 다음 주에는 경기도 시흥에 위치한 닥터로즈의 오픈 소식이 있어요. 어떤 장미들을 판매할지는 저도 모르지만 많은 분들께서 문의 주시는 사브리나, 나에마 모두 여기에서 데려왔어요. 온라인 구매는 아니고 직접 방문해서 숨어있는 장미들 속에서 골라 데려왔으니까 가까운 분들은 방문해보시면 장미 찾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이렇게 새로운 장미 구매로 신이 나는 요즘이지만 한편으로는 구매한 장미들 상태가 좋지 않아 속이 상하는 분들도 계시죠. 그래서 오늘은 겨울부터 이른 봄 사이에 구매한 장미들의 이상 증세와 함께 원인과 대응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이니 오늘 영상도 주의 깊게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증상이에요. 어린 묘목보다는 야외에서 2년 이상 키운 장미에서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줄기 전체에 하얀색 가루가 붙어있는 모습인데 이 증상은 병은 아니고 해충 피해예요. 깍지벌레라고 하는 해충이고 이렇게 가루 같은 모습은 어린 유충입니다. 유충과 성충 모두 이렇게 줄기에 붙어서 양분을 빨아먹고 서서히 줄기가 노화되고 시들며 성장도 못하고 꽃도 제대로 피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모벤토 같은 깍지벌레 방제 농약이 있기는 하지만 성충의 경우에는 몸 주변에 밀랍 같은 보호막을 치고 있어 방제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발견 즉시 단단한 칫솔이나 솔을 사용해서 물리적으로 긁어내거나 긁어낸 뒤에 방제를 하면 더욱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단, 줄기 전체에 심각하게 발생했다면 해당 줄기는 제거하는 것이 좋아요. 솔질만으로도 70% 이상의 방제 효과가 있기 때문에 발견할 때마다 제거하면 굳이 방제를 하지 않아도 되니까 평소에 장미를 잘 살피고 수시로 제거해주세요. 특히 통풍이 불량하거나 어둡고 음습한 장소에서 쉽게 발생합니다. 두 번째 증상이에요. 먼저 장미의 밑둥 부분이 검게 변하고 검은 부분이 위쪽으로 올라오다가 결국 죽습니다. 이 증상은 동해 피해를 입은 모습이에요. 화분채 추운 장소에서 겨울을 보냈거나 땅에 심었더라도 겨울 추위가 극심했을 경우에 발생하고 뿌리 자체가 이미 얼어 죽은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살릴 수 있는 방도는 없습니다. 치료는 불가능하지만 예방은 가능해요. 화분은 겨울 한파가 오기 전에 찬바람을 맞고 온도가 너무 많이 떨어지지 않는 추운 장소로 옮겨 겨울을 보내고, 땅에 심은 장미는 추위가 너무 심한 경우 보온을 해주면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 겨울에 물을 너무 말리는 경우에도 동해 피해를 입을 수 있는데, 특히 물마름이 심한 화분의 경우에는 화분의 절반 정도로 흙이 바싹 말랐다면 반드시 관수를 해서 뿌리가 완전히 마르지 않도록 하고, 극심한 한파 전에는 미리 관수를 해서 화분 자체를 얼리는 것도 동해 피해의 예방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증상이에요. 줄기의 위쪽 끝부터 쪼그라들며 마르는 증상을 보이다가 결국엔 아래까지 전부 마르며 녹색의 줄기가 검게 변하며 죽는 증상입니다. 비슷한 증상을 보이는 여러 병들이 있는데, 먼저 시들음병은 겨울 또는 이른 봄에 장미를 구매해서 따뜻한 장소에 두었을 때 발생하기 쉽고 주로 온실에서 발생하는 증상이에요.
추운 곳에서 성장하던 장미를 갑자기 따뜻한 곳에 두었거나 반대로 따뜻한 온실에서 자라던 장미가 급격한 추위에 노출되었을 때에도 발생합니다. 냉해 피해를 입었을 때에도 거의 비슷한 증상을 보이는데 줄기 마름병이라고 합니다. 휴면 상태가 아닌 장미가 갑자기 찬바람 또는 저온에 노출되거나 꽃샘추위, 서리 등을 맞아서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뿌리가 이미 죽어버린 동해와는 다르게 치사율이 100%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70% 이상으로 많이 위험한 상태라고 할 수 있어요. 역시 예방이 중요합니다. 우선 장미를 처음 키우거나 관리를 제대로 하기 어렵다면 9월부터 꽃샘추위 전까지는 장미를 구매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완전히 따뜻해진 4월 중순 이후에 구매를 하면 이런 증상을 겪을 일은 거의 없습니다. 만약 어쩔 수 없이 구매한 경우에는 원래 장미가 있던 곳의 환경과 비슷한 환경의 장미를 보관해 주세요. 구매 시에 장미의 줄기가 단단하고 갈색, 붉은색, 암녹색인 경우에는 완전히 저온에 적응이 되어 휴면 상태이기 때문에 갑자기 따뜻한 장소에 두면 온도 적응을 못하고 시들음 증상이 발생합니다. 0에서 8도 이하의 온도를 유지하는 장소에 두고 서서히 상온에 적응할 수 있게 해주세요. 구매 시에 줄기가 이제 막 성장 중이거나 색이 맑은 녹색인 장미는 휴면에 들어가지 않은 생육 상태의 장미예요. 이런 장미는 절대로 영하의 기온 또는 꽃샘추위, 찬바람, 서리 등에 노출시키면 안 됩니다. 반드시 15에서 20도 사이의 온도에서 보관하시고 봄에는 완전히 따뜻해질 때까지 해가 떠서 온도가 오르면 밖으로 보내고 해가 지기 전에는 실내로 이동하기를 반복합니다.
지난 주말에 구매한 로사 오리엔티스 장미의 경우 작년 여름에 접목한 어린 장미이고 겨우내 온실에서 성장했기 때문에 분갈이는 했지만 계속 실내외를 오가며 관리하고 있어요. 최저 온도가 5도 이상으로 올라갈 때까지는 계속 이렇게 관리할 예정이에요. 제 정원은 이번 겨울에 최저 온도가 영하 30도까지 떨어졌어요. 또 겨울 전정을 3월 초에 시행했는데 이후에 세 차례나 꽃샘추위와 함께 서리가 내려서 냉해 피해를 입은 장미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어린 장미가 아닌데 냉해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증상이 나타나지 않은 건강한 줄기 쪽에서 자르고 수목 보호제를 발라주면 되는데, 줄기 마름 증세가 심하다거나 갈변이 심한 경우가 아니라면 싹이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싹이 나지 않고 마름 증세를 보이는 줄기만 자르고 있어요. 화분의 경우에는 이른 아침부터 하루 종일 해가 드는 장소에 두어서 최대한 따뜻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땅에 심은 장미 중 내한성이 약하거나 그늘에 심은 장미는 냉해 피해가 심할 수 있는데, 해마다 피해가 심한 품종은 다른 품종으로 교체하거나 퇴출시킵니다. 예전에 흰색 덩굴장미 중 영국 데이비드 오스틴사의 멜번 힐즈를 추천한 적이 있는데요. 겨울에 하루 종일 그늘인 장소에 심었더니 해마다 시작 지점에서 리셋되고 있어요. 올해는 보온을 해서 그 정도는 아니지만 역시나 아직도 싹이 나오지 않고 윗부분은 점점 죽어가고 있습니다. 꽃은 작지만 잘 피고 예뻐서 좋아하는데 지속적으로 피해를 입는다면 굳이 이 자리에 둘 이유는 없죠. 잎이 나오기 전에 하루 종일 해가 드는 장소로 옮기거나 화분으로 옮길 예정이에요.
오늘은 겨울부터 봄까지 구매한 장미들에게서 볼 수 있는 이상 증세와 각 증상에 대한 대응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장미를 처음 구매했는데 이런 증상들로 잘못되었을 때엔 정말 속상하고 이유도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 영상 잘 확인하시고 다음번에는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주의해서 예쁘게 잘 키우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